할렐루야. 네, 오늘은 창세기 8장 마지막 부분 되겠습니다. 노아 이제 홍수가 난 뒤에 내용입니다. 노아가 방주를 만들고 그 뒤에 홍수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심판하셨습니다. 심판하신 다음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세 절이지만 여러 가지 중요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노아 홍수 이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들을 또 우리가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우고 깨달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겁니다. 우리가 노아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노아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까? 그 정말 홍수 기간 동안에 너무나도 가족들과 또 같이 들어온 방주로 들어온 가족들과 외로운 생활을 했습니다. 외로운 생활을 했어요. 물이 다 빠지고 나까지 보니까 누구밖에 없어요? 자기 가족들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예, 정말 너무나도 이제 외로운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여러분이라면 이제 어떻게 하겠는가? 노아가 한 행동을 우리가 정말 유심히 잘 살펴야 됩니다. 유심히 잘 살펴야 됩니다. 노아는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노아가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 앞에 정말로 가장 귀한 것으로 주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가장 귀한 것으로. 오늘 그 당시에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정결한 제물로 여호와께 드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결한 제물. 정결한 제물. 즉 지금 뭐 짐승이나 새로 이제 그 당시에는 뭐 다른 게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게 뭡니까? 짐승들, 뭐 새들 이런 걸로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정결한 걸로 드렸다. 여러분, 정결한 게 뭐예요? 정결한 게 뭘까요? 짐승들 중에서도 제일로 좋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는 어떤 걸 드린다는 거예요? 제일로 좋은 걸 드리겠다는 거예요. 제일로 좋은 거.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는 제일로 좋은 거 드려요.
아멘.
여러분, 뭐 물론 그런 일이 없겠지만 사기꾼이 와가지고 사기를 쳤습니다. 도둑질 해가지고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도둑질에 11조 하나님 앞에 바쳤다고 해봐요. 이게 <laughs> 사기꾼 한 돈으로 교회에 와서 11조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감사헌금을 드렸어요. 여러분, 이게 정결한 제물입니까? 아니잖아요. 예, 정결하다는 의미에는 정말 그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사람의 그 마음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내가 여러 마리의 양들이 있고 소가 있고 하지만 그 중에서 내가 보기에는 이게 최고야. 이거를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됩니다. 우리가 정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진정 하나님 앞에 제일로 귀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뭐라고 나왔습니까? 이게 참 기가 막힌 거예요. 번제를 드렸다라고 나왔습니다. 번제를 드렸다. 번제라는 건 뭐예요? 완전히 다 태워서 드리는 거예요. 이게 제사에도 여러 가지 제사가 있습니다. 드렸다 하고 그냥 딱 죽이고서 어떻게 하는 제사도 있을까요? 자기가 먹는 제사도 있어요. 자기가. 그러면 결국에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냥 식량으로 그냥 하나님 앞에 드렸다고 나머지는 자기가 먹는 거예요. 근데 번제는 뭐예요? 이것은 아무것도 안 남습니다. 다 불에다가 다 태워버려요. 누가 드시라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드시라. 완전히 다 태워가지고 연기밖에 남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안 남아요. 번제는 마치 뭐와 같을까요? 우리의 행동과도 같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 행동에 우리 뭐 남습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우리 행동에. 우리의 행동은 누가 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보시는 거예요. 우리의 행동을 주님께서 보시고서 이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우리 내 자신을 완전히 다 주님께 바쳐 올려 드리는 거예요. 내 자신을 온전히 다 태워서 드리는 게 그게 바로 번제예요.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게 그런 겁니다. 내 것을 온전히 다 바쳐 드리는 거예요. 내 것을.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다고 하셨습니까? 그 향기를 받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권사님, 절 보세요. 자꾸 딴 데 보지 마시고. 예, 딴 데 보지 마시고. <laughs> 예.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향기를 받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향기를 받으셨다. 중요한 건 그거예요. 노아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리자, 온전히 자기 자신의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자, 누가 받으신다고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자꾸 다른 것 신경 쓸 거 없어요. 우리는 누구에게 집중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집중하면 되는 거예요. 내 자신이. 자꾸 다른 사람 신경 쓸 거 없어요. 내 자신이 집중해야 될 분은 하나님이신 거예요. 나는 온전히 주님을 바라봐야지 내가 자꾸 엉뚱한 데 신경 쓰지 마요. 엉뚱한 거. 노아는 지금 신경 쓸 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다른 사람 없어요. 지금 자기밖에 안 남은 거예요. 이제 자기밖에 없어요. 누구 가서 싸울 사람도 없고 누구하고 가서 말다툼 이게 없어요. 지금 자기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자기하고 자기 가족 식구뿐이에요. 할 일은 뭐밖에 안 남았어요? 하나님 바라볼 일만 남은 거예요.
아멘.
하나님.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노아가 하나님 앞에 드린 그 예배를 기쁨으로 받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노아가 온전히 정말로 주님께 예배를 드리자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계획을 하셨습니다. 무언가 계획을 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막 심판을 하셨어요. 아, 사람들이 죄 짓고 죄 짓고 이렇게 악하게 사는 게 너무 정말 속된 말로 너무 꼴보기 싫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 심판을 했는데 심판하려고 보니까 의인이 누가 있어요? 노아 한 사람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족만 내버려 두고 나머지는 다 심판을 했어요. 근데 그 노아가 어때요? 너무 귀하고 정말로 너무나 선하고 자기한테 너무 예배도 잘 드리고 너무나도 귀한 거예요. 그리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요? 오늘 이런 생각을 하셨습니다. 첫 번째, 무슨 생각을 하셨느냐? 하나님께서 내가 이제는 사람 때문에 다른 것까지 심판하지 않겠다. 사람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게 뭐냐면 동물이나 뭐 호랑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욕심내가지고 싸움 일으키고 합니까? 안 합니까? 할 것 같지만 잘 하지 않습니다. 뭐만 충족이 되면요?
자기 먹을
자기 먹을 것만 딱 채우면 그 다음 잘 안 싸워요. 근데 왜 싸워요? 배고프니까 싸우는 거예요. 배고프니까. 여러분, 동물원에서 왜 싸움이 안 나냐면, 왜 싸움이 안 날까요?
먹을 걸
동물원에 사자와 호랑이가 있잖아요. 안 싸워요. 왜? 그 먹을 걸 주니까 안 싸우는 거예요.
먹을 걸
먹을 걸 주니까 싸우지 않습니다. 먹을 걸 주니까. 그런데 만약에 먹을 걸 안 줘보세요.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난리가 나는 거예요. 서로 간에 잡아먹고 난리예요. 그런데 먹을 걸 제때제때 주고 하니까 사육사가 하는 대로 다 따라하고 절대 싸우지 않습니다. 즉 싸우고 어떻게 해서든지 남의 거 뺏으려고 하고 하는 것은 오로지 누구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인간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이 동물이나 식물, 새니 이런 것은 절대로 욕심을 부리지 않습니다. 자기 거 그냥 있는 대로 살아요. 다 자기 거 있는 대로 살아요. 욕심내는 건 누구밖에 없어요? 인간밖에 없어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보시니까 어떻게 돼버린 거예요? 누구 때문에? 인간 때문에 누구까지 죽었어요? 새도 죽고 호랑이도 죽고 사자도 죽고 다 죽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되겠다라고 이제 말씀하신 거예요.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돼요. 그래서 다시는 홍수로서 멸망시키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홍수로 멸망을 시켜버리면 어떻게 해요? 나머지 다 죽으니까. 나머지 다 죽으니까. 인간만 딱 그냥 죽으면 끝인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죽을 심판할 때는 이렇게 인간만 따로, 동물은 음부의 영으로 내려가는 것이지 완전히 인간의 죄 때문에 다시 막 홍수가 나와서 다 죽고 이런 일이 이제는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인간은 인간의 죄 때문에 망하는 것이지 다시는 모든 다른 존재까지 이렇게 피해보는 일이 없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존재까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사람의 마음에 계획하는 것이 어려서부터 악함을 알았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사람의 마음이 사람이 생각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언제부터 악하다는 거예요? 어려서부터 악하다. 다시 태어나자마자 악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존재 그 자체가 너무나도 약하다는 거예요. 사람이 자기도 모르게 나는 그냥 착하게 살아왔는데 나 별 나쁜 사람 아닌데. 근데 문제는 뭐예요? 어울려서 막 살다 보니까 뭐 어떻게 돼버렸어요? 악하게 돼버렸어요. 자기도 모르게. 자기도 모르게 악하게 돼버렸어요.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께서 그렇다면 처음부터 사람을 악하게 창조했다는 얘기예요? 아니에요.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창조하셨습니까? 아주 선한 존재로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누구에게 이끌려서 타락이 됐습니까? 뱀에게, 즉 마귀에게 이끌려가지고 인간이 타락이 되어버렸어요. 여러분, 우리도 정말 중요한 게 이겁니다. 예수님 믿는다고 타락하지 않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믿어도 얼마든지 타락할 수 있는 게 바로 인간이에요. 그만큼 우리에게 유혹이 많고 그만큼 우리에게 우리를 도전해오는 게 마귀의 책략이에요. 처음에는 그렇지 않았는데 너무나도 우리를 이렇게 찔러댑니다. 우리를 그렇게 힘들게 해요. 그렇게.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이 사람 생각하는 게 하나님께서는 선하게 창조하셨지만 어떻다는 거에다 사람들의 생각이 내 생각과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그런 생각을 지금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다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아, 저 사람 내 마음과 같지 않다. 나는 정말 저 사람 잘해주고 내가 저 사람한테 이렇게 정말 좋아해주고 이러는데 상대방은 나를 어떻게 생각해요? 별로인 것처럼 여길 때가 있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개중에 어떤 사람들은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마음이 좀 서운하기도 하죠. 나는 상대방에게 잘해주고 싶고 정말 이렇게 하긴 한데 상대방은 나한테 그냥 잘해주거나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 보시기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큰 기대를 가지고 우리를 창조해 놓으셨는데 우리는 어떻다는 거예요? 정말 너무나도 기대 이하의 삶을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정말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래서 새로운 기대를 하시고 우리에게 지금 계십니다. 그 기대작이 뭐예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예수님 믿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내 안에 정말 기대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기대치, 하나님이 내 안에 계셔서 이제 하나님께서 나를 뭐 할 수 있는 존재를 기대할 수 있는 사람으로 나를 바라보시는 거예요.
아멘.
기대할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시고 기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로 이 땅이 변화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땅이 있는 동안에는 무언가를 심으면 거둘 것이고, 추위가 있으면 더위도 있을 것이고, 여름이 있으면 겨울이 있을 것이고, 낮이 있으면 밤이 있을 것이다. 이것이 쉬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우리가 생각하면 뭐 당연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봄에 심으면 가을에 거두고, 추운 겨울 있으면 더운 여름도 있고, 뭐 낮에 활동하면 밤에 잠도 자고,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일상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런 게 계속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 이야기는 무슨 뜻이겠습니까? 그 전에는 어땠다는 거예요? 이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 계속되지 않았었다는 거예요. 즉 에덴 동산에서의 삶은 지금 우리가 사는 이런 시대와는 달랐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덴에서의 삶은 지금 우리가 사는 삶하고는 너무나도 달랐어요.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근데 그 에덴의 삶이 어땠느냐? 우리가 알 수 없어요. 알 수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는 건 뭘까요? 새로운 에덴 동산으로 우리가 가는 거예요. 새로운 에덴 동산. 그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그 에덴 동산보다 더 좋은 에덴 동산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 에덴 동산이 어디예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에덴 동산입니다.
아멘.
그게 최고의 에덴 동산이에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에덴 동산보다 더 좋은 것, 바로 예수님과 함께하는 에덴 동산인 것입니다.
아멘.
그곳에 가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정말 더 기쁘고 더 즐거움이 있고 더 행복한 곳에서 우리가 사는 거예요.
아멘.
많은 사람들이 싸우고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게 지금 만연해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가면 뭐 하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고 서로 위해주고 서로 기도해주고 정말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곳이 바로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인 거예요. 그 천국을 누리는 거예요. 우리는 어디를 누리기 위해서 교회에 왔어요?
천국.
천국을 누리기 위해 교회에 왔어요. 지금 천국에 아주 조그마한 곳이 어디냐? 바로 어디요?
교회.
교회인 거예요.
아멘.
여러분은 지금 에덴 동산보다 더 좋은 곳, 그 천국인 그곳, 그곳의 축소판이 바로 어디라고요?
교회.
교회인 거예요. 교회. 여러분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교회가 천국처럼 느껴지세요?
아멘.
<laughs> 예, 이 천국에서 여러분 항상 주님 바라보시면서 행복하게 하루하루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로 저희들이 다시금 예수님과